야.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남자입니다. 저는 회사원이고 현재 다니는 직장은 다닌 지 약 1년 정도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회사에서 친해진 동기가 한 명 있습니다. 나이도 같고 뭐 성격도 괜춘해서 주말엔 가끔 당구도 같이 치곤 합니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퇴근 시간이 다가왔고 퇴근하자마자 서로 뭐 먹고 들어가자는 이야기가 나와 마침 배도 고팠는데 잘 됐다 싶어 저번부터 동기가 맛집이라고 자기가 몇 년째 단골이라고 입버릇처럼 얘기하던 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는지 저희 둘은 허겁지겁 음식들을 클리어했습니다. 사장님 솜씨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맛집 인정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는 각자 집으로 귀가했고 이제 쉬려고 옷을 벗고 소지품들을 정리하던 도중 지갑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아까 전에 밥 먹고 계산할 때까지는 있었던 것 같은데 도저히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기억이 안 나 동기에게 카톡했습니다. 아, 나 지갑 어딨누?
왜? 잃어버림?
이응 이응. 계산할 때까진 있었는디.
됐네.
그렇게 자포자기하고 다음날이 되었고 저는 또다시 쳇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아침에 출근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기가 제 지갑을 들고 저한테 오더니 자기가 찾았다며 갖고 싶냐고 장난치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지갑을 돌려받고 동기한테 너무 고맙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날 저녁에 식당까지 가서 구석구석 뒤져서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고맙다 임마. 고생했네. 오늘 아침에 카드 정지시킬 뻔했다.
으, 짜식아. 샅샅이 뒤지느라 힘들었다. 구석탱이에 떨어져 있더라.
<laughs> 주머니에 구멍이 났나? 분명히 잘 넣었는데 이상하네.
그럼 사례비로 딱 깔끔하게 5만원만 받을게.
아유, 고맙다 야. 그래, 나중에 밥 한번 살게.
야, 밥은 됐고 5만원만 이체해라. 계좌 보내놓을게.
뭐야, 진짜 5만원을 보내라고?
어, 그거 루이똥 지갑 아니야? 비싼 거잖아.
뭐 그렇긴 한데. 아, 그래서 지금 사례금을 달라는 거야?
야, 원래 법적으로도 물건값의 몇 프로는 사례금으로 주는 거야.
아, 뭐 그거야 그렇지만 그거야 모르는 사람이 주워줬을 때고 우리 사이에 뭔 사례금이야.
야이씨, 우리 사이라도 지킬 건 지켜야지. 나 그날 택시 타고 갔다 왔어.
아니, 그래서 내가 밥 산다고 했잖아.
야, 5만 원이 아깝냐? 지갑은 몇십만 원 할 텐데.
야, 아깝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잖아. 이건 정이 없잖아.
너야말로 정이 없다, 야. 힘들게 찾아줬더니.
아, 됐어. 붙여줄게. 계좌 보내놔라.
말투 무엇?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란 거야 뭐야?
야, 일할 시간 다 됐다. 난 내 자리로 갈 테니까 계좌 보내놔라. 그 대화 이후로 저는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5만원을 보내줬고 그 이후로도 며칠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친구 사이에 금전거래가 오고 가는 것도 사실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만 지갑을 찾아줬다고 보상을 바라다니요. 그것도 현금으로 말이죠. 친구 사이에 사례금은 또 난생 처음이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가 이상한 걸까요? 동기가 이상한 걸까요? 친구 사이에 사례금이라니 말도 안 된다. 서로 돕고 살아야 한다와 친구 사이여도 도움을 줬으면 그에 따른 보상을 줘야 한다. 입 싹 닫고 넘어가는 게 쪼잔한 거다 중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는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